안녕하세요, 스칼렛입니다. 오늘은 아르마니의 프론트로우 컬렉션 발색과 리뷰를 준비했는데요. 봄에 바르면 좋을 MLBB 컬러들이에요. 프론트 로우는 패션쇼에서 런웨이 가장 가까운 앞줄을 뜻하는 말인데요. 셀럽들이 많이 앉는 곳이기도 하고 여배우들이 인생샷을 찍히는 곳이기도 하죠. 메이크업을 살펴보면 짙은 메이크업보다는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은데요. 이번 컬렉션이 요 프론트로우 룩에서 영감을 받은 소프트 핑크 컬러들이라고 해요. 컬러는 총 네 가지예요. 비슷하지만 각각 다른 컬러, 다른 텍스처의 제품들이에요. 립 제품을 테스트해볼 때는 손등이나 손목보다는 직접 자신의 입술에 테스트해보는 게 정확해요. 입술 컬러는 손등과 다르거든요. MLBB 룩에 어울리는 자연스러운 피부 화장과 음영 아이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립 메이크업 전에는 컨실러를 사용해서 입술 주변을 깔끔하게 정돈해줍니다. 광택이 정말 예쁜 립라커예요. 광택감을 주기 위해서 살짝 그라데이션해서 바르면 입술 자체의 컬러감이 살고 글로시한 질감도 살아나요. 꽉 채워 바르면 볼륨감이 생기는데요. 저처럼 얇은 입술을 가진 분들은 아랫입술을 오버해서 그려주세요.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고 진한 컬러와 레이어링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가지 중에서 컬러도 텍스처도 모두 마음에 들었던 제품인데요. 벨벳 느낌의 매트 립 컬러인데 톤 다운된 핑크가 입술을 분위기 있게 만들어주고 여러 메이크업에도 무난하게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경계선을 조금 흐리게 표현하면 부드러운 분위기가 나면서 립 뭐 발랐지? 예쁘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포근하고 보송한 느낌도 나요. 같은 컬러도 어떤 모양으로 어떤 양을 발랐냐에 따라 느낌이 다르거든요. 립 라인을 살려서 꽉 채워봤어요. 저는 아랫입술은 좀 더 볼드하게 표현해봤는데요. 입술이 볼륨 있어 보이면서도 MLBB 컬러라 차분하고 벨벳 무광 느낌이 과하지 않아 보여서 너무 예뻤어요. 이 아이는 살몬로즈라는 이름을 가졌어요. 따뜻한 느낌의 핑크인데요. 얇게 밀착되면서 타투처럼 각인되는데 그라데이션 했을 때는 자연스럽게 본연의 혈색을 살려주는 느낌으로 마무리돼요.
꽉 채워 바르게 되면 입술 라인이 깔끔하게 떨어져서 전체 메이크업을 한결 정돈되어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봄과 잘 어울리는 청순한 핑크예요. 컬러감은 투명하면서도 화사하네요. 발림도 촉촉하고 마무리감도 촉촉해요. 컬러가 여리여리해서 경계를 조금 살려서 칠하는 편이 더 예쁜 것 같아요. 같은 핑크라도 질감에 따라서 톤에 따라서 느낌이 정말 다르죠. 네 가지 컬러의 착색력도 테스트해봤는데요. 립스틱 타입을 제외하고서는 모두 어느 정도 착색이 돼요. 올 봄엔 프론트 로우의 셀럽처럼 MLBB 립 컬러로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룩을 연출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